네.
가봅시다. 일단은 광안대교. 내가 사실은 라이브를 3개월 만에 해요.
아, 진짜요?
바빠가지고, 연습장 너무 바빠가지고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자, 창문 다 올리고.
네.
오늘 날씨가 좀 덥더라고요.
네.
<laughs> 자,
선생님 편집해 주실 거니까.
이거 근데 라이브인데 이거는?
라이브요?
라이브하고 편집도 또 하고 하니까
아,
3월 31일 그거 다 가린 거였어.
아,
자, 갈게요. 자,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방법은 나는 왼쪽으로 가고 싶어요? 오른쪽으로 가고 싶어요?
네, 오른쪽입니다.
그러면은 내 어깨가 왼쪽에 있는 차 범퍼 끝까지 나가게 해요.
네.
드라이브 D를 놓고, 드라이브 D를 놓고 내 어깨가 나가게 한번 해봐요. 여기 오른쪽 차 기준 하고 끝까지 돌리면서 나가봐요. 끝까지 돌리면서 나갈 때 사이드 미러 봐봐요.
끝까지 돌리면서,
절대 안 부딪혀요. 이렇게 나가면은.
아,
자, 브레이크 다 떼고,
브레이크 다 떼고, 그래서 이제 풀어주고.
더 가서, 자, 그렇지. 나이스. 가속 페달 부드럽게.
네.
자, 처음이니까 한번 부드럽게 한번 멈춰 볼게요.
네, 선생님.
브레이크.
네.
오, 좋네. 잘했어요. 조금만 더 부드럽게 하면 좋겠어요.
조금 더 부드럽게.
다 떼고. 자, 오른쪽으로 살짝 붙일게요. 스톱. 자, 갈게요. 빠져나가는 길은 알죠?
어, 잘, 아, 네. 이렇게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이니까. 자, 오른손에 12시 올리고,
<laughs> 네.
그렇지. 따단 해놓고 양손으로 살짝 밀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네.
한 번 더 하면 되겠네. 응.
네.
자, 가속 밟고 풀고.
풀어주고.
그렇지. 자, 가속. 시험 쳤을 때는 좌회전, 우회전 괜찮았어요?
네. 네, 시험 칠 때는 괜찮았습니다.
그럼 됐어요. <laughs> 오른손에 12시. 자, 보고.
네.
자, 차선 스톱 차 오죠.
네.
브레이크. 자, 해볼게요. 돌리고 따단.
따단.
나이스. 자, 지금 사실 한 번 더 안 했어도 됐어.
아, 네.
그냥 따단 해놓고 양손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오른쪽으로 나갈게요.
아, 오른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왼손이 12시를 하고 더 가서, 자, 따단 해놓고 보고 양손으로 이제 가속 페달 살짝 밟으면서 부드럽게 밟아요.
아, 네. 네. 풀어주고.
그렇지. 쭉 밟아요. 커피 잘 마실게요.
네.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오르막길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엑셀을 조금 더 밟아야 조금 더.
그렇죠. 조금 더 밟아야 돼요. 속도가 느리니까 방지턱 앞에 오면 가속 페달 발만 떼주고, 자, 좀 밟을게요.
네.
속도가 천천히니까.
네.
그렇지. 아파트 단지니까.
네.
백민지님이 스파크 운전, 아베오입니다. <laughs> 아베오 차량입니다.
<laughs> 스파크.
안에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아, 네.
계기판이. 자, 우리는 이제 또 오른쪽으로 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네.
쿵쾅, 쿵쾅. 가속 살짝. 자, 왼손에 12시를 하고, 자, 돌려놓고 따단을 하고 보고, 고개 확실히 돌렸죠.
네.
이제 악셀 쭉.
아유,
자, 끝으로 가야 돼요.
네.
악셀 쭉 오르막길이라서, 자, 쭉 바로 2차로로.
네. 뒤에 차가 와서.
그렇죠. 자, 속도 내면서 들어가야 돼요. 좌측 깜빡이 놓고, 쭉 밟을게요. 앞에 보고 이제 앞에만 봐요.
네.
초보 보고 버스가 이제 미리 빵빵하는 거예요.
네.
<laughs> 가도 돼요.
초록불이니까 가겠습니다.
자, 쭉 밟으면 빨리 지나갈게요.
네.
오르막길이니까 조금 더 가서 부드럽게 멈출게요.
네.
그리고 에어컨을 살짝 틀어놓을게요.
요쯤에서, 네.
더워요, 이제.
네, 덥습니다. 요쯤에서 브레이크 조금.
조금 더 가서 앞에 차, 내 차 지금 본네트 안 보이죠? 내 차의 끝부분, 내 눈에 보이는 끝부분이 앞에 차 범퍼 밑부분을 가리려고 할 때 멈춰봐요.
네. 아, 요쯤입니까?
이쯤이에요? 이제 우리 차가 앞에 차 조금 가리는 것 같아요.
네.
범퍼 밑에 검은색 부분을.
아니, 안 가네.
조금 더 붙여봐요, 그러면은. 그렇지, 스톱.
요쯤에서, 여기서 멈추고.
그러면 저 앞에 버스랑 그랜저 보이죠?
네.
저것보다 우리는 좀 더 뒤에 있어요, 지금. 근데 지금 붙은 것처럼 느껴져요?
아,
안 붙은 것처럼 느껴져요?
제가 느끼기엔 좀 붙여진, 네.
붙은 것 같죠? 우스갯소리로 탱크도 지나간다고.
<laughs> 아, 탱크요.
<laughs> 이러면은 진짜 제일 잘 멈춘 거예요.
네.
그래서 내 눈에 보였을 때 내 차의 끝부분이 앞에 있는 차 뭐 범퍼 밑부분을 가리려고 할 때 멈추면 돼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가속을 하고, 오르막길이니까 조금 더 밟아야 되겠죠.
오르막길.
어디로 가볼까요? 용호동 쪽으로 내려갈까요? 아니면은 그냥 쭉 직진해서 갈까요?
네. 어, 어,
편한 대로 해요. 많이 다닐 것 같은 길로.
아까 말씀하신 광안대교를,
타려면은 양쪽으로 어디든 가도 돼요.
아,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갑시다. 어려운 길로. 어려운 길로 갈게요.
오른쪽이 어려운 이유가 신호가, 네.
차가 많고 신호가 있고 복잡하죠, 조금.
어깨 아직 힘들어갔네. 힘 빼야 돼. 자, 브레이크 방지턱.
네.
브레이크 더 강하게. 더 강하게.
네.
살짝 떼고, 넘을 때는, 그렇죠.
이렇게 될까요?
넘을 때에는 살짝 떼고 넘어와야 돼요.
네.
내리막길이니까. 자, 또 브레이크 더 강하게.
네.
살짝 떼고, 미리 속도를 줄여야 돼.
아, 미리 속도.
자, 보고. 그렇지. 잘 봤어요.
네.
항상 끝차로로 간다 생각해요. 자, 악셀 밟고, 이기대에서 나오는 차도 보고, 잘했어요.
밟고. 아, 여기서 나오는.
좀 더 가서 멈추면 돼요.
아, 네.
괜찮아.
요쯤에 먼저 가.
브레이크 떼고, 아저씨가 고맙다 했어요.
네.
손 든 거 못 봤죠?
<laughs> 아, 봤습니다.
봤어요? 자, 좌측 깜빡이 놓고 흰색 차 보내주고, 우리가 먼저 갈게요.
아, 흰색. 아, 네.
흰색 차가 양보해 주셨어요. 자, 우리는 무조건 1차로로 갈게요, 여기는.
네.
자, 브레이크 다 뗐죠?
네.
가속 살짝 미세하게.
미세하게.
자, 이제 브레이크에 발을 살짝 올린 다음에 이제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조절하는데, 자, 브레이크.
네. 네. 선생님, 저렇게 깜빡이 켰을 때는 일단 직진해도.
일단 직진하세요.
네. 여기 주정 차량이 많으니까 2차선으로.
맞아요. 여기는. 그래서 이제 내가 볼 때는 제일 많이 다닐 곳이 이 길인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나가야 <laughs> 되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네.
이런 상황이 엄청 많을 거예요. 비보호기 때문에.
아, 비보이.
여기는 차가 세워져 있고 여기는 비보호 좌회전하면 결국은 한쪽을 포기해야 돼요.
네.
기다려요. 초보 때에는.
초보 때는 기다.
무조건 기다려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때는 속도를 조금 내주고.
맞아요. 엄청 부드럽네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이 차에서 제가 브레이크를 조금 빨리빨리 밟는 게 단점이었는데, 이 차에서는 좀 그런 게 조금, 네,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부드러워졌네.
네, 연습할 때는
<laughs> 그렇죠. 실내에서 우리 면허 연습할 때는 조절하기 힘들었었죠.
네, 팍 밟고 막. 근데 지금은 주황 빨간불이니까 요렇게.
맞아요.
근데 브레이크 요렇게 되고, 요렇게 가르쳐 주신 대로.
살짝 떼고, 그렇지. 다시. 그래. 그래. 내가 항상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잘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충격이 조금 내 몸에 전해지고 하면은 배우기가 쉬운데 우리는 충격이 없으니까 그냥 화면으로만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이거 하면은 지금 급출발 급정거 한 번도 안 했잖아요.
네. 네. 음,
잘하는 거예요. 앞에 차 출발하면 가속 페달을 밟아야 돼요.
가속 페달 밟고.
자, 멀어지죠.
네.
그러면 어떻게?
조금 점점 강하게.
점점점 강하게 하고 또 안전거리 확보하고 브레이크.
네.
좀 더 강하게. 아직 떼면 안 되고, 아직 아니고 살짝 떼고, 항상 끝에서 살짝 떼주면은 충격이 없어요.
살짝 떼고. 네.
사실 지금은 끝에 가가 너무 다시 확 밟으려고 했거든.
아, 네. 근데 이럴 때는 조금 네.
넣어줘요. <laughs> 무조건 넣어줘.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는
근데 이게 오른쪽 왼쪽 차 평형은 맞는가요?
지금은 맞아요.
아,
그리고 이거 잡아줄 테니까 이거는 이런 거는 차선 맞추고 하는 거는 이런 도로에서는 힘들어요.
아, 네.
조금 속도를 내면서 달리는 길을 가봐야 돼요.
아, 네.
자, 지금 우리 앞에 어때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조금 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자, 어깨 힘 빼고.
저기 주황색 신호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가속 페달에 발 떼고 브레이크에 발.
네, 네,
자, 부드럽게 멈춰봐요.
네. 막
자, 조금 늦었어. 하고 살짝 떼봐요.
떼고,
훅 떼지 말고 살짝 부드럽게.
살짝 떼고, 네.
살짝 부드럽게 떼면은 충격이 없어집니다.
음, 이거를, 네, <laughs>
할 필요 없어. 기어 중립은 옛날 차 기준이고 요즘 나오는 차는 전혀 쓸모없습니다.
네.
그게 미션에 무리가 간다,
알겠습니다. 네,
연비에 도움이 된다. 아니요, 전혀. 요즘 나오는 차는 그런 거 다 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드라이브 뒤에 있으면 돼요.
네,
이제 처음 면허 따셨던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중립에 해놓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왜냐면 이제 중립이니까 안 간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르막길이거나 내리막길이면 차가 굴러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드라이브 뒤에 놓고 그냥 그대로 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요렇게 가가지고, 네, 계속 직진으로.
직진, 계속 직진 하다가 끝에 가서 우리는 3차로로 변경을 해야 될 거예요.
네,
1, 2차로가 좌회전.
네.
메트로시티 가는 거.
아, 선생님, 그러면 저, 그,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할까요?
지금 보면 신호가 저기 초록불 두 개 켜져 있죠.
네, 네,
그 지나면은 빨간색 초록불이 있었거든요.
네.
거기 앞에 가서 변경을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미리 할 필요 없고, 왜냐면 오른쪽에 차 봐봐요. 또 주정차가 다 되어 있죠.
주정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음,
긴장 안 돼요?
네, 긴장됩니다.
아, 긴장돼요?
<laughs> 광안대교를 가면 더 긴장할 것 같습니다.
아, 아니요. 원래 고속도로를 어렵게 생각하는데 고속도로가 더 쉬워요.
네. 선생님, 그럼 오늘 광안대교로 가나요?
광안대교로 갈게요.
아, 그럼 광안대교로 가면 이렇게 쭉 나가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초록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아직은 1차선.
그렇지. 자, 이제 또 앞에 거리가 어때요?
앞에 거리요?
앞에 봐봐.
아, 앞에 거리가 많기 때문에 조금 빨리 가고.
그렇지. 그럼 우리가 빨리, 우리가 아까 택시보다는 2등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50km잖아요.
교통. 네.
그러면 50에서 60km 사이로 가면 돼요.
네. 네.
자, 차선 한번 변경해 볼까요? 우측 깜빡이 놓고, 깜빡이 끄고 다시 그냥 갈게요.
네. 네. 아, 네.
버스가 <laughs> 악셀, 악셀.
아, 네.
버스가 멈춘다고 들어와 버렸어요. 지나서 우회 한번 차선 변경해봐요.
네, 요렇게.
그렇지.
저 차가 있어서.
그렇지. 이제 들어가면 돼요. 이제.
네.
핸들 조금만 더 부드럽게 할게요.
핸들을.
브레이크 밟고 살짝 떼고 나이스.
네. 요렇게. 조금 더 부드럽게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니, 완전 잘했어 지금.
아, 아, 네.
완전 잘했어. 내가 해도 이렇게밖에 못해요.
<laughs> 네, 그리고 초록불이면 이제 직진으로.
우린 계속 직진해서 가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수원 영통. 초보 운전자분들 화이팅. <laughs> 초보 운전 <laughs> 20일 됐습니다. 3월 31일 날 면허 따고 이제 20일 차입니다.
3월 31일이었어요.
1위. 옛날에는 그런 얘기했는데 잉크도 안 말랐다고. <laughs>
<laughs> 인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맞아요.
네.
면허를 따고 바로 운전해야 돼요.
네. 아, 네네.
왜냐하면 그때 배웠던 게 있으니까 이렇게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사실 또 몸이 기억하긴 하는데 알려주는 사람이 다르면 아버님이 알려주는 거랑 또 내가 알려주는 거랑 또 다르죠.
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초보분들은 누구는 이렇게 하라고 누구는 이렇게 하라 이렇게 되거든요. 자, 출발.
네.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직진. 여기는 직자니까 우리는 직진을 하고, 자, 1, 2, 3이잖아요.
2차선이니까. 네.
우리는 1 또는 2로 갈 수가 있어요.
아,
우리는 1 또는 2로 갈 수 있는 거예요.
2차선으로 가겠습니다.
그렇죠. 3차로는 가면 안 돼요.
네.
하고 이제 직진할게요. 이제 A 코스였죠.
네.
이 도로는 뭐 쉽죠, 이제.
네. 어린이.
아, 괜찮아요.
네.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도, 자, 조금 늦었죠.
아, 네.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무조건 30km가 아니거든요. 50km 구간도 있고 20km 구간도 있고 그래요.
네. 근데 여기서부터 브레이크를
그렇지, 맞아요. 자, 점점 강하게 밟으면서 부드럽게 살짝 떼고 앞에 차 가리려고 할 때 가리나요?
밟아주고 떼다가 다시 이렇게 가리려고 할 때, 네, 가려졌습니다.
스톱.
또.
자, 그러면 오른쪽 봐봐.
네. 네.
비슷해요. 이 공간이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아, 네. 아, 아, 네.
알겠죠?
<laughs> 네.
<laughs> 출발. 대부분 하는 분들이 보면 비슷하게 멈춰요. 자, 앞에 차 멀어지죠?
네, 선생님. 네.
그러면은
조금 속도를 내면서 가야죠.
그렇지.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내 다리가 도로 중앙을 오게 하고, 그렇지.
네.
밑에 화살표 있죠?
네, 선생님.
밟는다라고 생각해요.
네.
자, 밑에 다이아몬드 표시 의미 설명해 줬죠?
앞에 이제 횡단보도가 있을 거라는
그렇지. 50m 이내. 그리고 중간쯤에 와서 다시 가속 밟아야 되는 거예요.
중간쯤이었을 때 다시 가속.
지금 가속 페달을 발을 확 다 떼서 속도가 많이 줄었거든요.
아, 네.
잘했어요, 그래도.
네.
조금 붙었다.
어, 네. 제가 너무 오른쪽에 붙은 것 같아요.
조금 붙었어요. 맞아요. 웬만하면 저는 개입을 안 합니다.
아, 네.
왜냐하면 운전자가 알아야 되니까 사고 위험 아니고서는 저는 안 할 거예요.
네.
자, 가속 빨리 밟아야 돼요.
초록불이니까 계속 하겠습니다.
자, 우측 깜빡이를 놓고 오른쪽 사이드 미러 보고 앞에 보고 들어가면서 자, 요거는 조금 하면서 내가 잡아줄게요. 자, 지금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네. 네.
가속 페달 밟았어요? 안 밟았어요?
안 밟았었어요.
밟아야 돼요.
아,
가속 페달을 밟아야 됩니다.
아, 그럼 들어오고 나서,
그렇죠. 들어오면서 속도를 내면서 들어와야지 지금처럼 속도를 줄이면서 들어오면은 우리 뒤에 있는 차들은 더 천천히 가야 되거든요.
네. 제가 좀 어중간하게
자, 또 우측 깜빡이를 놓고 광안대교.
깜빡이를 놓고,
앞에 있는 파란색 트럭 따라가면 돼요.
아, 네. 아,
자, 한번 도로 보면서 잘 해봐요, 혼자.
여기서는 브레이크를 조금 밟아주고, 아, 다운하고,
그렇지. 브레이크 밟고 천천히. 그렇지. 그렇게 해도 돼요. 자, 끝으로 왼쪽 한번 고개 확실히 돌려서 보고.
고,
자, 가면 되겠죠.
네.
악셀 밟고 좌측 깜빡이 놓고, 자, 이제 속도 내면서 들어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좌측 깜빡이를 네.
나이스. 속도 더 내야 돼요.
더 해가지고,
그렇지. 오, 잘했어. 이제 앞만 보면 돼. 왼쪽 볼 필요 없어.
네. 이렇게.
그렇지.
네.
맞아요. 그러니까
뒤에 트럭이 조금 속도를 늦춰졌던 것 같아요.
이제 보이죠? <laughs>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근데 속도를 내면서 들어오면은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지금도 속도가 좀 늦는 편이신가요?
50km니까 괜찮아요.
네. 제가 광안대교를 타니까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네, 제일 많이 처음 운전했을 때 들은 게 그거예요. 와, 내가 여기를 차를 끌고 오다니.
어, 네.
여기를 내가 직접 운전해서 오다니. 자, 속도 좀 더 낼게요. 여기 80km 구간이기 때문에
네. 아,
자, 지금 우리는 60km도 안 됐어요. 악셀 더 밟을게요.
네.
속도는 적응입니다. 앞에만 봐야 돼요. 앞에만 봐야 돼요.
아, 네.
자, 속도 더 내고.
여기보다 더 내나요?
더 내야 돼요. 80km 구간이니까 한 70km로 가도 돼요. 자, 어느 정도 속도가 있어야 잘하고 있어요.
네.
자, 앞에 가는 차 봐봐요. 어디에 붙었어?
조금 왼쪽에 붙어서 네.
그렇지. 우리는 지금 중앙인데 지금 왼쪽으로 가고 있어.
네. 네.
앞에 차 안전거리 유지하면서 갈게요. 자, 앞에 차처럼 왼쪽에 붙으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주는 게 뭐냐?
네.
아무리 운전 잘하시는 분도 차선 일직선으로 못 가요.
네. 아,
전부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좀 이게 흔들리는 게 큰 것 같은데.
핸들 많이 움직이거든. 봐요. 악셀 해봐요.
네. 악셀.
실제로 핸들을 많이 안 움직입니다. 이렇게. 거의 어때요? 제가 지금 힘으로 살짝 잡고 있거든요.
네.
느껴져요? 힘 잡고 있는 거?
네, 네,
괜찮죠?
네, 네.
밑에 있는 화살표를 밟는다 생각해요. 내 발이.
네.
자, 손 뗄게요.
네. 이렇게 쭉
왼쪽으로 갈 거예요, 아마. <laughs> 근데 이게 약간 기울어져 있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차,
도로가 살짝 기울어져 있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속도를 더 내야 되나요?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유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걸 운전자가 보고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네.
무조건 속도를 내야 됩니다. 무조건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가 아니에요.
아, 제가 생각할 땐 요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딱 좋아요. 거리도 좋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가는데 앞차가 조금 가까워진다 하면 가속 페달에 발을 떼는 거예요.
네.
가속 페달 발 뗐죠?
네, 지금 됐습니다.
뗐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다가 더 가까워지면 이제 브레이크를 밟는 거지. 미리 밟을 필요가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앞차와의 안전거리는 가속 페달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네.
자, 그렇지. 자, 어때요? 그러면
어, 지금 좌우 대칭이 맞는지 조금, 아,
그걸 신경 쓰면 안 돼. 초보 운전자분들이 차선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그러면 흔들려요.
네. 네. 아,
<laughs> 내가 어디를 보라고 했어요?
앞을 보라고 했어요.
앞 어디를 보라고 했죠?
앞에,
앞에 가는 차 어디? 뒷창문, 뒷유리 부분을 보라고 했죠.
네.
저 차는 뒷창문이 없잖아요.
네, 네. 지금 유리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 윗부분 대충 보면 돼요.
아,
그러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 에어컨 빵빵하네. <laughs> 오늘 아까 올 때 내 차 에어컨 틀었는데 안 시원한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점검을 해야 되나. <laughs> 자, 가속 페달 조금 더 밟고.
네.
자, 점점 멀어지면 안 돼요. 그렇지.
좀 손에 힘이 좀 많이 가게 돼요.
이제 점점 점점 힘 빠질 거예요.
아,
이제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야 돼요. 시간이 조금 지나야 이게 되는 거지. 그래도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자, 핑크색을 보면은 요금소 이렇게 적혀져 있잖아요.
네. 아,
파란색은 대부분 하이패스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는 해운대 신시가지 송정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요금소 가서 멈출게요.
네. 네. 요금소 앞에서도 이제 브레이크를.
그렇지. 자, 두 번째로 갈게요.
여기서는 여기, 이쪽이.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가속 페달 살짝 하고 우리는 봐봐요.
네.
세 번째로 가야 되는 거 이제.
아, 세 번째로.
갑자기 네 개가 됐죠.
네.
세 번째로 가야 돼요. 깜빡이 끄고 그냥 그대로 직진하면 돼요.
아, 깜빡이. 아, 네.
왜냐면 파란색이 뭐라고 했어요?
네. 파란색 하이패스 말씀해 주신.
그렇지. 모든 도로의 파란색은 하이패스예요.
아,
자, 창문을 미리 내리고 그러니까 누르기만 꾹 누르면 돼요.
소형.
스톱. 우, 이시간 멀다. <laughs> 출발. 겁나죠, 붙이는 게.
네.
자, 악셀 쭉 밟고.